안녕하십니까, 토이건설기계 박수덕입니다. 오늘은 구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구리스는 뭐 아시다시피 관절 관절에 그 윤활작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은 뭐 다 아실 테니까 좀 생략을 하도록 하고, 구리스는 보면 기본적으로 번호가 있어요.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이제 구리스라는 애가 결국 이제 오일인데, 오일의 한 종류인데, 날씨가 온도가 올라가면서는 좀 묽어지는 성질이 있고요. 온도가 내려가면서는 좀 굳어지는 성질이 더 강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 있는데, 통상 이제 저희는 보통 보면은 많이 쓰시는 거 2번을 그냥 쓰신다고 보면 이게 사계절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구리스건 평면도를 한번 대략적으로 그려봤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용하다 보면은 얘가 좀 생각처럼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구리스건 이게 이제 body를 보시면 이렇게 고무로 돼서 구리스를 이제 여기 흡입해서 요거를 보이시는 것처럼 얘를 이렇게 당겨서 당기게 되면 안에 이렇게 고무가 돼서 그 실링이 돼서 안에 구리스를 빨아들이는 형태고요. 빨아들여서 이거 여기에는 이제 스프링이 이렇게 이렇게 있게 되겠죠. 스프링이 있어서 이거를 다시 안으로 여기를 걸쇠를 쳐서 이렇게 안에 밀어 넣게 되면 구리스가 이쪽으로 밀려 들어가게 되면은 밀려 들어간 구리스를 이거를 구리스건을 손잡이를 이쪽으로 밀게 되면은 요 실린더가 이쪽으로 안으로 밀면서, 예, 실린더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구리스를 밀어내는 이런 구조인데, 쓰시다가 그게 이 어떤 경우에 이제 에어가 안에 살짝 들어간 거 안다거나 이런 경우에서 구리스건을 아무래도 안 나오는데 구리스가 없는 줄 알고 이거를 풀으시게 되면은 밀고 있는 상태에서 구리스가 폭 튀어나가는, 팍 튀어나가는 경우가 가끔가다 좀 생기게 돼요. 그래서 많은 양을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쓰시다가 구리스가 얼마나 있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이거를 풀으시기 전에 이거를 살짝 이렇게 잠겨 있는 상태에서 구리스를 쓰시다가 얼마나 있는지를, 구리스가 양이 얼마나 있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요거를 요렇게 당겨 보면 오다가 탁 멈춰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요만큼이 나왔으니까 실제로 요 안에 요 정도의 구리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구리스 니플이라고 하는데, 니플 구조를 단면도를 좀 그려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구리스 니플도 보면 구리스가 이렇게 들어올 때는 요 볼을 밀어서 구리스가 들어가고, 들어오고 나게 되면 이 볼이 스프링형 장에서 계속 막혀서 다시 역류가 안 하는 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것들은 이렇게 설명을 대략적으로 드렸고, 이제 구리스를 주유하시다 보면 보통 구리스는 각 관절에 다 주유하시는 건 이제 그 어떤 요런 그 니플이라고 하죠. 요런 게 보이시는 부분에 다 넣으시면 되는데, 조금 구리스를 주유하실 때 유의하실 것들이 좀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를테면 quick coupler 쪽은 그 관절이 사실 굉장히 많게 돼요. 우리가 이제 quick coupler를 옆에서 보게 되면은 뭐 이런 형태로 후크가 있고, 뭐 이런 앞에 후크가 있고 앞에 후크가 있고 해서 실린더가 있고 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요쪽에만 주의를 하시지 마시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실린더가 하나 들어가 있으면서, 예, 요 뒤에 메인 후크를 잡는 요 부분, 여기 실린더 잡는 부분, 여기 실린더가 세 군데가 더 들어가게 되거든요. quick clamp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쪽도 quick clamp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제조사별로 좀 다르긴 하지만 버켓을 빼서 그 quick clamp를 잠김 쪽으로 해서 후크를 안쪽으로 밀어야 이 구리스 니플이 보이는 그 quick coupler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보시고 구리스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이쪽에 보시면 모든 장비는 부물기 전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구리스를 선회하는 부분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는 뭐를 말하는 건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 장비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얘 같은 경우는 붐 스윙이 있어서 붐 스윙 실린더라는 게 있어서 이쪽에 주게 되면 이 튜브 단이죠. 그러니까 그 붐 스윙 실린더 저쪽 튜브 단의 안에 요 실린더가 이렇게 생기면 요 부분으로 들어가는 실린더 구리스 주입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굴삭기들 보면 그 링 기어라는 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 링 기어라는 게 안에 들어가 있고, 그 링 기어를 안에 선의 모터가 그 뭐 네티 기어라 그러죠. 그래서 안에서 톱니를 물어서 이렇게 돌게 되는데 그쪽에다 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선의 기어라는 게 그런 거고요. 선의 베어링이라는 건 뭐냐면 얘가 상부와 하부체가 놀아서 이렇게 계속 돌게 되는데, 그 사이에 보시면은 그 볼 베어링들이 쭉 이렇게 그 원을 따라서 있어요. 그쪽에 베어링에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보시면 그 선의 기어와 선의 베어링에는 주유를 하실 때는 사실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장비를 조금 뭐 이렇게 오래 뭐 주차를 해서 오셨다거나 이러실 경우에는 얘네 선의 베어링이랑 선의 구리스에다가 이렇게 구리스를 주시면서 얘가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뭐 일정 부분 한 뭐 대략 한 뭐 15에서 20도 정도를 돌리고 주유 요 두 개에다 주유를 한번 하시고, 또 20도 정도 돌려서 주유를 하시고, 또 20도 정도 해서 한 바퀴를 쭉 돌아오셔서 주유를 하시면은 조금 뭐 장기적으로 주차를 하시거나 그럴 때는 좀 그런 방법이 가장 좋을 수 있고요. 이게 이제 그 각 관절에 들어가는 부싱이라는 것들이거든요. 부싱이라는 건데, 항상 얘네들 부싱은 지금 이게 어느 쪽으로 들어가는 거냐면 보시는 것처럼 요런 데 안쪽에 저런 부싱이 두 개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중간에 사이를 놓고 요쪽이랑 요쪽에 두 개씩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관절 쪽에 안쪽에는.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간략하게 구리스 주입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을 설명을 좀 드렸고요. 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